혹시 잠을 설친 날에는 심장이 위험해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열대야가 계속되면 잠을 깊이 잘 수 없고요. 교감신경이 계속 작동하게 됩니다. 그러면 심장이 과하게 뛰고 혈압도 잘 떨어지지 않아요. 그 결과는 아침 피로, 두통, 가슴 두근거림, 그리고 부정맥 증상까지 나타날 수 있어요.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더 위험한데요. 심근경색이나 협심증 위험도 더 높아집니다. 예방법 꼭 기억해 주세요. 첫째, 방 온도를 스물여섯 도 전후로 유지하기. 둘째, 카페인이나 술은 피하기. 셋째, 선풍기 타이머 사용하기입니다. 가슴이 답답하고 또 맥박의 이상을 느끼신다면 꼭 병원 진료 받아보세요. 그냥 더운 밤이 아닙니다. 심장이 보내는 경고일 수 있어요. 생활을 더 똑똑하게, 삶의 새로움을 더하는 썸띵 플러스였습니다.